우리는 예수님 안에 있는 보배입니다. 보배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세요? 뭐 보배, 보배합, 보물, 뭐 보석, 주얼리. 네. 어쨌든 가장 좋은 것이 보배지요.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선언을 하시고 또 동시에 나는 너를 이렇게 사랑한다고 프로포즈를 하십니다. 언약이죠. 정말 세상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보배가 되겠습니까? 이 어렵고 힘든 일을 살아가는 우리가 내 모습을 봐, 내가 무슨 보배예요? 뭐, 모조품에도 지나지 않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왜냐, 내 삶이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뭔가 자랑거리고 있고 좀 빛나는 것이 있으면 가치가 있 그런데 내 삶이 그렇지 못하면 자꾸 고개가 숙여지고 자신감이 나의 정체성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셔서 한번 지도를 한번 보여주실래요? 르비딤에서 아말렉과 싸워서 이기고 난 다음에 이제 어디로 가느냐 하면 더 가나안 쪽으로 더 가까이 갑니다. 시내산에 있는 시나이 반도까지 하나님이 인도해 가시는데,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애굽 땅을 떠난 지 삼 개월이 되던 날 시내 광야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하시는 말씀인데 출애굽기 십구 장 오 절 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세계가 다 내게 속하였나니 너희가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모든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여기에 보배라고 하는 단어가 숨겨져 있습니다. 어떤 단어일까요? 오 절에 보시면 너는 내 소유가 되겠고 이래 되어 있습니다. 여러 민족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그리고 제사장 나라, 왕의 제사장이 될 것이고 거룩한 구별된 백성이 될 것이다. 이 세 가지의 복을 주시면서 특별히 내 소유가 되겠다는 말이 바로 나의 보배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내가 특별히 세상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가 너를 선택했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시고는 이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언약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에 관해서 말씀을 하시고 이제 우리가 흔히 잘 알고 있는 이 십계명 말씀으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이십 장 일 절, 이 절을 우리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말씀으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데 나의 보배라고 나의 소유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노예의 삶을 살던 너를 내가 선택하고 불러내어서 나의 소유가 되게 했다. 나의 보배가 되게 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기분이 좀 어떻습니까? 특별한 소유라 그러면 좀 왕족이라든지, 그죠? 좀 특별한 이 가문을 선택했다면 이해가 됩니다. 노예, 종이라 했지만 실제로는 노예입니다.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 생활하던 아무런 힘없는 그들을 하나님이 선택하시고 너는 나의 보배다. 의미가 썩 와닿지 않죠? 하나님이 사랑하는 대상의 가치가 너무 떨어지잖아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사랑하실 것 같아요. 좀 세상에 있어서도 좀 나름대로 좀 부티가 나고 좀 이, 이, 이렇게 뭔가 좀 가진 사람들을 향해서 하나님 내가 너를 사랑했다. 내가 너의, 너는 나의 보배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요? 근데 하나님이 애굽 땅 노예 생활하던 너를 내가 선택했고 너는 나의 특별한 소유다. 너는 나의 보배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잘못된 것 같이 들리기도 하잖아요. 왜요? 우리가 이미 이 광야에서 나와서 그들이 하는 행동을 보면 하나님의 사랑받을 행동하지 않잖아요. 부족하면 원망하고 불평하고 물 없다고 죽는다 그러고 음식 없다고 뭐 돌아가자 그러고 절대 사랑받을 만한 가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말씀을 오늘 나에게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 네가 세상에서 마귀의 종노릇하고 죄에 쩔어 살 때 내가 너를 선택했다. 너는 그때 나를 알지도 못했다. 그런데 나는 너를 선택했고 너를 나의 특별한 보배로 내가 불러내었다. 믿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좀 사랑할 것 같으면 내가 좀 잘 되고 집안도 좀, 좀 나름대로 좀 이렇게 왕족의 혈통의 가문이라든지 이런 나를 선택했다면 막 그렇지 이렇게 할 수 있겠지요. 우리 집안은 그렇지도 못하고 내 삶도 넉넉하지도 못하고 특별히 자랑할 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나를 특별히 보배로 삼았다? 잘 와닿지 않지. 하나님의 심정이 어떻는지.
삼 절, 사 절, 오 절까지를 먼저 읽습니다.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라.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아멘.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를 통해서 약속을 맺으시는데 일 차적으로 우리가 먼저 한번 보십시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죠. 기준을 잡아서 가장 핵심적인 단어를 하면 뭐 뭐 뭐 하지 말아라, 뭐 뭐 뭐 하지 말라. 그래서 가장 대표적으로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있게 하지 말아라 하는 말은 하나님이 바로 이 표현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나에게는 너뿐이야. 이 젊은이 세대들은 좀 와닿을 거예요. 내게는 너뿐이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나는 너만 사랑한다는 말. 믿습니까? 내게는 너뿐이야. 다른 거 없어. 그러니까 나는 너만 사랑해. 그런데 만약에 신랑 신부가 결혼하는 혼인 서약을 하는데 나는 너도 사랑하고 다른 사람도 사랑한다면 이거는 사랑입니까? 뭡니까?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시기를 나는 너만 사랑한다. 나는 너도 사랑하고 다른 누구도 사랑하고 이렇게 말씀하시고 내게는 너밖에 없어 라는 것은 사랑의 독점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이 말씀 속에서 그 심정을 그대로 표현하고 나는 너밖에, 나는 너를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신 건 뭡니까? 너도 나 외에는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나만 사랑하라는 말씀이죠. 우리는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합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귀히 여깁니까? 하나님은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나를 귀히 여기십니다. 어떤 사람이요, 인생에 실패를 했습니다. 그래서 술도 먹고 완전 인생을 낭비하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자꾸 주변에 있는 사람이 자꾸 교회 가자, 교회 가자 그러는데 뿌리치고 안 갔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더 이상 마음이 괴로워서 견디지 못해가지고 술을 잔뜩 먹고 교회에 갔습니다. 그랬더니 그 아는 선배가 지하실에 데려가가지고 하는 말이 혼낼 줄 알았는데, 술 먹고 왜 하냐고 혼낼 줄 알았는데 그 선배의 말이 가슴을 찌릅니다. 누구누구야, 너 인생 그렇게 산다 해도 하나님은 너를 사랑한다. 네 모습 그대로 하나님은 너를 사랑, 조건 없이 너를 사랑한다. 이 말에 술이 확 깨면서 정신이 번쩍 들더래요. 누가 나를 있는, 있는 모습대로 사랑해. 나는 실패했고, 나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나는 자랑할 것도 없고, 나는 폐인인데 술에 쩔어 사는 나를 사람도 사랑하지 않는데 하나님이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한다고 반항심이 생기기도 했지만 정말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 내 부모도 사랑하지 않아요. 식어버렸어요. 하나님이 네 모습 그대로 사랑, 그 말에 녹아버렸어요. 분개하고 야단치고 뭐 가르치려고 하면 안 바뀝니다. 우리 자녀들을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해 주십시오. 제가 엊그제 뭐 기독교 방송에요, 복음 전하는 그런 코너의 말씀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는 외국인 제삼 세계에서 온 청년들을 대상으로 이 복음을 전하는데 중간에 통역자도 물론 있습니다만 그 진행하는 목사님이 이렇게 입을 엽니다. 만약에 그 외국인 형제들 이름을 부르면서 누군가 당신을 위해서 목숨을 내어놨다면 어떻게 생각하느냐. 그러니까 그들이 서구 문화 사람들인데 하나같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누군가 나를 위해서 목숨을 내놓았다면 그것은 사랑입니다. 누가 나를 위해서 목숨까지 내어놓으면서 사랑할 수 있어요? 부모도 자녀를 위해서 희생을 하고 죽을 수만 있다면 대신 죽고 싶은 심정은 가지지만 실제로 죽음을 내놓지는 못합니다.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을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하나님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셨다. 이것은 정말 사랑이 아니고 쓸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너는 나밖에 없다, 내게는 너밖에 없다는 말이 바로 사랑하게 되면 그렇습니다. 사랑하면 다른 사람 눈에 안 들어오죠. 사랑하면 올인이에요. 사랑하면 그 대상밖에 안 보이는 겁니다. 사랑하는데 다른 게 눈에 보인다. 이 사랑 아닙니다. 거짓이죠. 사랑하는데 조건이 보인다. 이거는 참사랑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는 너를 사랑하기 위해서 걱정을 했고 너를 사랑하기 위해서 내가 죽었다. 나는 희생이 따라야 되고 행동해야 되고, 나는 너밖에 없어. 그런데 너는 나밖에 없냐? 왜 가정의 위기가 생기고 어려움이 많습니까? 처음에는 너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사랑이 식으면 너 말고도 보이더라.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식으면 하나님 아니고 다른 것도 보인단 말입니다. 처음에 뜨거운 사랑을 가졌을 때는 주밖에 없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고백했잖아요. 목숨을 다해서 눈물로서 고백했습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 세례받을 때, 직분 임직 받을 때 목숨 걸고 충성하겠습니다. 고백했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가면 하나님만 보이는 게 아니라 다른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진정한 사랑이 식어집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제가 다른 것도 사랑하겠습니다. 하나님도 사랑하고 세상도 사랑하겠습니다. 이것이 뭐예요? 가나안 땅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하게 된 원인이잖아요. 하나님만 사랑하라고 했는데 하나님도 사랑하고 가나안 땅의 신을 멸망의 징조, 사랑이 식으면 인생도 식어갑니다.
아내도 사랑하고 다른 여자도 사랑하고 남편도 사랑하고 다른 남자도 사랑하고, 하나님이 얼마나 사랑하기를 원하셨으면 나는 너밖에 없, 나는 너만 생명 주신 너는 나의 보배라. 사랑받을 자격이 없음에도 하나님이 그렇게까지도 말씀하시는데 사랑이 식으면 흔들립니다. 이제 사 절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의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첫 번째는 나는 너밖에 없다. 그러니까 너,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는 거죠. 두 번째는 무슨 말인가 하면 네가 하나님으로 나를 사랑하고 섬기려고 그러면 형상화하지 말아라. 첫째하고 둘째는 완전히 다릅니다. 뭐 우상단지, 석상이라든지 나무로 빚은 거라든지 금청동으로 빚은 거라든지 뭐 이런 여러 상을 세워놨잖아요. 그것에 절하지 말아라 그 말이에요. 왜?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신 분이지 그런 사람의 손으로 의해서 빚어지고 만들어진 그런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하려고 하면 그 하나님은 인격을 가지시고 나를 사랑하시는 분인 줄 알기 때문에 너도 나를 사랑하는데 기계적으로 사랑하지 말고 너 마음과 힘과 정성과 뜻을 다해서 인격을 가지고 나를 사랑하라는 거예요. 사랑은 기계적 사랑이 되지 않습니다. 마음이 들어서 인격이 동반되어야 돼요. 다른 신들과의 차이점도 역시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인격적 사랑이라는 거죠. 나는 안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사랑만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건 기계적 사랑. 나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인격적으로 하나님도 나를 사랑해 주신 상방인 거죠. 또 하나는 골로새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이 왜 형상화하지 말라고 했는지 하면 예수님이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형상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하셨고 예수님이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하셨고 예수님이 하나님께 어떻게 그 말씀대로 사셨는지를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하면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을 알므로 하나님을. 그래서 다른 상을 차려놓고 절을 하는 것도 물론 우상이지만 인격적 사랑이 없이 내 위주로만 사랑하는 것, 이것도 우상이에요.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처음 사랑을 가지고 사랑을 하고 있느냐. 근데 이 말씀을 들어보시니까 어떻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나를 이렇게까지 사랑합니다. 내가 이 사랑을 지킬 수 있겠습니까? 두려운 거죠.
이 사랑을 못 지켜요. 우리가 이 사랑을 우리가 실패할 것 하나님이 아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십니다. 그래서 성막을 지어라. 죄 사함이 필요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십니다. 너는 나를 사랑하고 내가 사랑하는 만큼 사랑하지 못해. 너는 실패하고 넘어지고 이들은 다 지키겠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미 알고 계십니다. 우리의 죄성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성막을 짓게 하시고 아들 예수님을 예표로 보여주시죠. 우리와 죄와 허물을 그분께 맡기고 십자가에서 흘린 피로서 깨끗게 하시기 위해서 아들을 보내시고, 그것도 부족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연약함을 또 아시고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데도 또 넘어지고 또 부족할 걸 아시고 성령을 보내시는, 그래서 인격적으로 사랑할 수 있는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사랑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셔가지고 날마다 그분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아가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율법을 내가 못 지켜요. 모세도 실패했어요. 다 실패합니다. 예수님이 이 율법을 사랑으로 성화시키셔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시고 이 율법을 예수님이 완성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 성령의 인도하심과 지배를 따를 때만 우리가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 한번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제가 이 말씀을 생각해 보면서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내 삶이 억울하다. 왜 억울할까요? 남들만큼 못해서 억울하겠습니까? 아니면 뭐가 부족해서 억울하겠습니까? 그게 아니에요. 내가 이 사랑을 좀 더 제대로 알았다면 내 삶이 지금하고 완전히 달라졌을 거야. 그게 억울한 거예요. 제가 목사지만 매일 기도하고 매일 말씀 보고 매일 말씀 연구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제가 좀 더 알지 못한 것이 너무 억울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돌이킬 수만 있으면 제가 좀 그 과거의 어느 때로 좀 돌아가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제대로 알고 그렇게 살아왔으면 하는 바람이 솔직히 있습니다. 너무 억울한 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사랑한다고 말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 사랑을 온전히 쫓아가지도 못했고 그 사랑을 더 많이 갈망하지도 못했고 누리지도 못했고 너무 억울한 거예요. 성경을 몰라서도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이렇게 명확하고 완벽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좀 더 알았다면 너무 후회스러운 거예요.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사랑이 어떻게 나타납니까? 어떤 후회가 있고 어떤 억울함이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사랑 우리가 되찾으십시오. 지금이라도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넘어질 줄도 알고 하나님 우리를 일으키시기도 하십니다. 지금이라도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지금이라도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더 나은 질적인 사랑을 허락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지금 이대로 가는 것보다는 하나님의 사랑에 잡히면 더 놀라운 작품이 일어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만 있다면, 재미없다고 교회를 떠나버리고 엠제트세대니 뭐, 뭐 무슨 세대니 잘파 세대니 온갖 이름을, 하나님의 사랑보다 완전한 사랑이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보다 더 재밌는 게 있을까요? 하나님의 사랑보다 우리에게 더 좋은 것이 있겠어요? 너무 억울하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사랑을 조금만 더 잘 알았다면 질이 달라졌을 거예요. 후회하지 않습니까? 너무 억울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시지 않는 것도 아니었고 하나님 내 자녀를 사랑하지 않는 것도 아니었는데 내 모습 이대로 너 모습 이대로 내가 사랑한다. 내게는 너뿐이다. 그렇게 말씀하셨음에도 이 사랑을 파괴하고 깨버린 존재가 누굽니까? 육 절을 같이 읽습니다. 육 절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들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하나님은 사랑하시면 천대까지 사랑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사랑할 수 있어요? 당대도 못 가요. 하나님은 나를 너를 사랑하기로 작정했다. 그러면 너 자녀와 자녀, 자녀의 자손 천대까지 내가 사랑할 것이다. 우리의 사랑은 대상에 따라 다릅니다. 시기에 따라 다릅니다. 형편에 따라 다릅니다. 내가 사랑할 것 같으면 사랑하고 말할 것 같으면 안 합니다. 새벽에 한때 말씀을 읽었던 열왕기하에 보면요. 아, 히스기야가 왜 그랬을까 제가 참 아쉽더라고요. 왜 죽을 병에서 걸렸을 때 하나님께 기도해서 십오 년 연장받아서 앗수르 군대 위협에로부터 하나님 막아주셨죠. 그의 이후에는 태평성대가 이루어집니다. 그가 죽을 때까지. 근데 하나님께서 그 히스기야가 바벨론 사신이 왔을 때 온갖 나라 안에 있는 좋은 보물과 무기와 뭐 식량고와 모든 것 다 보여주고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고 죽을 병에 걸렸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셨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받는 민족입니다. 당신들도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그랬으면 유다가 멸망하지 않았을 거예요. 근데 이사야 선지자가 가서 당신이 뭘 보여줬으며 무엇을 말했느냐고 그랬을 때 히스기야 마음이 교만해가지고 하나님을 증언하지 않습니다. 그 이사야가 뭐라고 전합니까? 왕이요. 왕의 자손 가운데 바벨론 환관으로 잡혀가는 사람이 있을 것이고 이 성은 불탈 것이고 그런 말을 전해도요. 이 히스기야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 저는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선하십니다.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내 때가 태평하니까 족합니다. 왜 히스기야가 이 말을 하고 마치냐 그 말입니다. 오늘 우리 부모들이 하나님 앞에 충성하고 헌신하고 잘했어요. 못하신 거 없어요. 정말 애 많이 쓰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만족하고 말아버리면 안 돼요. 내게 복 주셨으니까, 나를 잘 되게 해주셨으니까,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니까 내 때가 족합니다. 이거 히스기야식 신앙이잖아요.
나라가 망하는 거잖아요. 자녀가 망하는 거잖아요. 그 다음 자녀가 누굽니까? 므낫세입니다. 하나님이 다니엘, 사무엘, 욥이 와서 기도한다 하더라도 므낫세의 죄는 용서하지 못한다 그랬어요. 우리 부모들이 하나님 내게 은혜 주시고 내게 축복 주시고 내게 복 주셨으면 그것으로 나는 족합니다. 이대로 나는 죽어도 됩니다. 이 신앙 가지고 있으면 안 돼요. 이거 깨워야 돼요. 어디로 가야 돼요? 요시야로 가야 됩니다. 유다 말기에 마지막 선언한 요시야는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무너진 것을 다 성전을 보수하고 예배를 회복하고 이방 신상을 다 부셔버리고 어느 누구도 지금까지 관여하지 않았던 산당까지도 다 폐해버리고 그것도 부족해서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만족하지 않고 더 합니까? 더. 왜 그럴까요? 내 때에 평안히 돌아가서 죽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왜 그럴까요? 그 자녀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더 진정으로 더 잘 했다면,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사랑에 더 눈을 뜨고 더 주고 했다면 오늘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지 않았어요. 우리나라가 처음에 복음 들어와서 그 영적인 칠흑 같은 어두움에 소망도 없고 꿈도 없던 바로 그 시대에 절망하고 좌절에 빠졌던 그 나라에 하나님 복음을 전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서 그 사랑이 불같이 타올라서 부흥이 일어나잖아요. 영적 각성이 일어나고 믿는 자들이 돌아오고 백만 구령운동이 일어나고 그렇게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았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경제적인 부도 주시고 세계의 역사에 유례없는 교회 성장도 주시고 이 놀라운 은총을 주셨습니다. 그것으로 만족해버리고 말합니다. 히스기야의 신앙이었어요. 그 이후로 타락해 지금 기독교가 위협을 받습니다. 왜 됐습니까? 하나님 말씀하신 이 사랑을 깨버려. 교회도 부도 들어오고 성장하고 좋으니까 하나님을 향한 사랑, 인격적 사랑 그것보다 하나님밖에 없다고 했는데 하나님도 한국 교회가 지금 하나님께로 돌아가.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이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유다 말기 그 참혹한 상상을 보지 않게 지금 하나님 우리의 마음이 절심으로 하나님께로 돌아가요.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요. 하나님도 있고 세상도 있고 그 예배자가 아닌 진심으로 하나님께 돌아가요. 우리 안에 영적 각성이 일어나요. 하나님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내 인생이 왜 이리 억울한지 그것을 통탄하고 돌이켜서 정말 내게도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처음 사랑을 잊어버린 우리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번 돌아오라고 하셨. 이 사랑의 언약을 돌아갈 때 나도 살고 가정도 살고 교회도 살고 나라와 민족도 살고 열방도 사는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사랑으로 나타나 거룩한 회복이. 우리는 넘어지지만 그분은 완전하시고 변함이 없. 그 사랑, 우리 한 사람이 이번 이 주일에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께 돌아간다면 하나님 우리를 용서하시고 이 땅을 고치시고 치료하시고 회복시킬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